삭발 합니다. 어, 저 삭발이 처음 한 거라서 조금 숙달이 안 돼가지고 좀 어렵게 어렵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음. 어, 작봉하기가 처음 해보는데 별로 어려운 건 아니네. 그냥 밀면 되네요. 음, 어, 음, 또 처음이라서 좀 서투기는 서툰데 별 어려운 건 없네요. 음, 음. 보통 앞에는 하는데 뒤에 부분은 잘 안 보이잖아요. 근데 뒤에가 어려울 것 같네, 같네요. 음. 좀 자르니까 약간 머리가 좀 시원하기는 시원한 거, 한 것 같네요. 음, 음, 보자. 됐나? 뭘 어쩌 다 미는 것 같네요. 머리를 짧게 미니까 더 낫네요. 길 때보다는. 뭐 스타일이 좀 더 좋아지는 것 같고요. 괜- 괜찮네요. 지금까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